전 영상 찍는 조재현입니다. 오늘은 김밥으로 이행시 시작할게요. 김. 아무도 안 하네. 일단 김밥을 만들게요. 오늘 재료는 햄이랑 계란, 오뎅, 찹찹치즈, 시금치가 필요합니다. 마지막으로 김밥의 포인트인 밥이 필요. 네, 아시겠죠? 다들? 김밥은, 그리고 저 오뎅이랑 치즈랑 계란은 다 제가 혼자서 사고 온 겁니다. 체다 치즈를 찹찹 놓을 시간이 왔네요. 안 돼! 한두 개씩. 오늘은 치즈 김밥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이제 햄 넣을게요. 이렇게 넣으면 되는가요?
네.
지금 이렇게. 찹! 찹! 계란 찹 소리 안 나요? 원래? 됐어요? 이제 오뎅 할게요. 됐어요, 이제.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시금치 넣어야죠. 접는가요?
접는 게 아니고 말아야지, 김밥은.
김밥을 습니다. 우리의 최강 김밥 냄새만 맡아보세요. 어차피 카메라 가지고 냄새가 안 날 텐데 진심으로 말할게요. 맛있는 냄새가 나요. 이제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